오늘 마지막 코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의사에게 묻다. 어떤 걸 물어볼까요? <laughs> 어떤 걸 여쭤봐야 되나?
<laughs> 쉬운 질문 해주십시오.
아무래도
쉬운 거. 예.
혈액내과이시기 때문에 일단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예, 예. 아, 한번 맞춰보시죠.
약간 이런 부드럽고 어떤 조금 차분함이 있으셔서 A형이 아니실까?
아, 어떻게.
<laughs> 아, 진짜요?
A에다가 B를 더해서 AB형입니다. <laughs> 제일 흔하지 않은 혈액형이죠. 우리가 A형, B형, O형, AB형이 있는데 제일 적은 혈액형이 AB형입니다.
네.
예, 아주 드문 혈액형이고,
그렇죠. AB형에 대한 약간의 제가 좀 편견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예, 저도 예, 뭐 저보고 굉장히 소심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AB형이라는 게 굉장히 소심한 성격을 대표하는구나, 저는 이래 생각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아니 그런데 이제 또 이게 피와 관련된 <laughs> 그런 또 이렇게 질환을 또 담당하시니까는 혹시 이 혈액형이 진짜 그런 성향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네네. 네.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제 뭐 저희 가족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아, 저분은 혈액형이 저럴 것 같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 혈액형과 그 사람의 어떤 이런 성격을 이렇게 많이 관련이 짓던데, 저는 이제 환자들을 다루다 보면은 골수 이식을 해야 되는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그래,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혈액형이 AB형인데 제가 이제 골수 이식을 받게 됐다.
예.
근데 그 골수 이식을 저한테 제공해주는 골수가 O형의 혈액형을 가진 분이면 제가 골수 이식을 받게 되면 제 혈액은 O형으로 바뀝니다.
오.
그러면 제가 이제 이런 소심한 성격에서 O형, 아주 뭐 너무나도 이렇게 부드러운, O형이 부드럽죠. 아마 그런 성격으로 바뀔 털털하다, 예, 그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난 한 20여 년 동안 진료 영역에서 골수 이식 후에 이제 제가 많은 골수 이식을 통해서 환자분 혈액형이 바뀐 사람을 봤는데, 성격이 바뀐 분은 한 분도 경험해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예. 요즘 털털하다고 하잖아요. 예. 네. 아. <laughs>
객관적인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는 혈액형과 성격은 큰 차이가 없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네. 아, 혹시 연구 결과도 뭐 나와 있는 게 있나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아,
<laughs> 그런 건 없는데, 예. 저희들이 이제 많은 연구에서 이제 혈액형에 대한 어떤 변화에 대한 부분들하고 이런 걸 보지만, 그런 건 하지만 그게 뭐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의 변화라든가 생활 패턴의 변화와 관련된 대한 연구는 따로 별도로 <laughs> 하지는 않습니다.
네. 음, 별도로 연구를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우리 과장님 20년 동안 이제 많은 <laughs> 뭐 골수 이식도 하고 하면서 혈액형이 바뀌면서 어떤 사람을 지켜봤을 때 성향이 크게 바뀌지 않더라.
예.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혈액형 가지고 사람 성향을 분석하지 말자고요.
네.
그렇죠? 좀 편견을 깨는 <laughs> 말까지 오늘 좀 알차고 아주 유익하게 내용을 잘 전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신기하다고. 이렇게 그쵸. 바뀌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지 않나요? 골수 이식해서.
네, 예, 유일하죠.
예.
혈액형이 그래 바뀌는 것뿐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어?
팁을 주면 염색체가 바뀌었어요. 남자가 여자의 골수를 받으면 내 혈액은 여자가 됩니다.
어?
만약에 우리가 성별 검사를 할 때 크게 두 가지를 하거든요. 혈액을 가지고 검사를 할 수가 있고 체세포를 가지고 검사를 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여자의 골수를 받게 되면 내 요 그 구강에서 하는 체세포 검사는 남자로 나오고요.
예. 예.
혈액으로 검사하면 여자로 나옵니다.
오, 어떻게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골수 이식을 여성분에게 받고 내가 성별 검사를 필요하게 되면 나는 여성이 됩니다.
<laughs> 어머나.
이런 어떤 것도 있습니다. 이 골수 이식이라는 게 참 하게 되면 혈액만 바뀌는 게 아니고 이런 염색체 자체도 바뀌어서 우리가 남자와 여자를 구별하는 성염색체가 바뀌는 그런 것도 있게 됩니다.
아. 와. 와. 우리 피가 진짜 정확하네요. 어떻게 보면.
피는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예, 진짜 그렇네요.
<laughs>
<laughs>